안녕하십니까? 유교수의 돋보기 단국대학 교수 유영식입니다. 먼저 담양전씨 문중이 설치한 조형물을 살펴볼까요? 담양전씨 문중의 화평과 무궁한 발전을 상징하고 있죠. 상단의 삼형제상이 마치 꽃봉오리가 피어나듯이 문중의 시작을 알림과 동시에 자연의 순수하고 강렬한 기운을 받아 후손들이 안정 속에서 영원한 빛을 발휘하고 있죠. 중간 좌우의 대나무는 만고청청의 충의 절도를 담아 정의롭게 살아감을 나타낸다고 작가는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담양전씨 문중의 유래에 대해 돋보기로 비춰보겠습니다. 담양전씨는 옛 중국 전국시대 때 순임금의 후예인 전씨가 세운 제나라가 있었는데 후제의 왕자가 동으로 건너왔다고 전해지고 있습니다. 시조 담양군 전득시는 고려 의종 을해년 1155년에 문과에 급제하여 좌복야 참지정사에 올랐으며 시호는 충원이죠. 2세 전자조는 추원 밀사에 이르렀고 시호는 정안이죠. 3세 전승유는 문화시중 고양군으로 시호는 정절입니다. 4세 전공일은 평장사 상주국 흥양군으로 시호는 공간이죠. 5세 전영은 첨의 중찬으로 시호는 인열입니다. 6세 전이경은 첨의 사인입니다. 담양전씨는 시조인 전득시 이후 6세까지 정승급의 4명이나 오르고 2명이 봉군을 받을 정도로 인물들을 배출했지만 6세 전이경까지 독자로 이어질 정도로 손이 귀했죠. 전이경의 아들 때 7세에 이르러 삼형제가 태어났죠. 야은 전녹생은 대사헌으로 시호는 문명이며 뇌은 전기생은 밀직제학으로 시호는 문예이죠. 경은 전조생은 좌성 첨의부사로 시호는 문원입니다. 전이경의 아들 삼형제가 크게 현달하여 담양전씨 가문이 크게 번성하였죠. 일문 형제로서 학행과 충절로 고려말의 전씨 삼은이라 칭하며 포은, 목은, 야은과 같이 10은 중에 세 분이며 삼운동의 현인이기도 합니다. 담양전씨에서는 전득시 6세손 전이경의 세 아들 전씨 삼은을 중시조로 하여 전녹생의 후손은 야은파, 전귀생의 후손은 뇌은파, 전조생의 후손은 경은파로 계파가 나누게 되었죠. 전득시의 8세손인 전가식을 시조로 하는 연안전씨, 전조생의 7세손인 전균을 시조로 하는 하음전씨, 고양전씨, 전씨를 시조로 하는 예산전씨, 남원, 우봉, 개성 등은 담양전씨에서 분파되었습니다. 담양전씨 대동보에는 함께 등재되고 있습니다. 담양전씨는 조선시대에 46명의 과거급제자를 배출했습니다. 문과 12명, 무과 8명, 사마시 26명 등이. 담양전씨 인구는 2015년 통계청 인구주택 총조사 기준으로 15만 5,018명에 달해 대한민국 성씨 중 45위였습니다.